육십이 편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clears throat> 우리 일 절에서 일 절, 이 절 두 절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진실로 내 혼이 하나님을 바라나니 나의 구원이 그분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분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방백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시편 육십이 편은 기다림에 대한 말씀을 시적으로 표현한 아름다운 하나님의 말씀이 옵시다. 주님을 기다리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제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이 주님을 향해서 그냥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게으르게 기다리고만 있으라는 그런 얘기도 아니고, 무관심하라는 얘기도 아니고, 그 의미가, 기다린다는 것이 무슨 의미며 그 기다림의 결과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주 이런 내용을 깊이 심도 있게 기록되어 있는 책이 시편입니다. 여러분, 사실 기다린다는 것은 일을 하는 것보다 더 힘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를 보낸다 생각하면 하루가 얼마나 지루하겠는가. 근데 뭐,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 우리 가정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기도하고 말씀 읽고, 그 다음에 이제 밥 먹고 우리 아이들은 일하러 가고, 집사람은 도대체 뭘 하는지 하루 종일, 그러니까 그럴 것도 그럴 것이, 보니까 월요일 날은 뭐 빨래, 뭐, 뭐 집안 청소, 뭐 정신이 없어요. 나는 이제 아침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읽는데 많은 시간을 이렇게 드리고 말씀을 읽고, 그리고 아직도 제가 치료를 받아야 될 부분이 있어서 요거 끼고 그 nebulizer라고, 그걸보다 nebulizer 그걸 해요. 치료를 받아요. 그걸 통해서 제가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서가지고 여러분들 보실 때는 뭐 전혀 그런 거 없잖아요. 하나님 은혜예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제 닥터가 아직은 그런 치료를 받아야 한다 해서 그 하고 이제 그렇게 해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저도 운동을 해야 되니까 집사람 이제 내가 몇 분 후에 운동 나가니까 준비하시게. 그러고 이제 데리고 나가서 빠른 걸음으로 운동을 합니다. 이제 어떨 때는 집사람이 이제 아침 내내 이것저것 이제 몸 움직이는 일을 하고 따라오려니까 이제 힘들지요. 그러면 뒤를 돌아보고 또 갔다가 또 다시 가고 그렇게 해서 어쨌든 참 신기해요. 와, 다시 내가 <laughs> 우리 집사람을 앞질러서 이렇게 걷는구나. <laughs> 그러고 이제 갔다 와서 그리고 이제 점심 먹고 오후 잡을 조금 하다 보면은 애들한테서 연락이 와요. 여러분, 우리 두 딸들이 한 차를 타고 출퇴근하니까 oh my goodness, 진짜 얼마나 감사한지. 그러면 이제 한 사람은 운전하고 한 사람은 전화를 해가지고 Daddy, we are on the way home. 기도하고 조심히 오시게. 그러고 이제 집에 와서 이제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그리고 가정예배 드리고 그러면 다시 또 일을 해야 돼요. 이제 그때부터 이제 특별히 이제 이 방송 이런 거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런 거 저런 거 하다 보면 금방 돌아서면 아홉 시, 금방 돌아서면 열 시, 금방 잠자러 갈 시간. 그러고 어떨 때는 이제 집사람이 이제 어, 나는 잠자러 가야 되겠다. <laughs> 그러고 이제 일어나면, 그러고 이제 good night, I love you, good night, we love you. 그럼 이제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어, good night 인사를 하고. 그러다 보면 또 금방 그 다음 날이 오고. 근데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하루 종일 할 일이 없어 가만 앉아있다. 그러면 육체적으로도 절대 건강하지 못하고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바쁘게 살아야 됩니다. 부지런해야 됩니다. 여러분, 잠언 육 장에 뭐라 하십니까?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그러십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제가 만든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게으른 사람은 그 개미 얼마나 조그만합니까? 그 개미보다 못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람의 그 캐릭터는요, 학교 가서 배우는 게 아닙니다. 어떤 세상 서적을 통해서 배우는 게 아닙니다. 캐릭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제 어, 단순한 기다림, 그냥 멍청하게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기다리되 어떻게 기다리냐? 다윗처럼 기다리라는 얘기입니다. 다윗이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가 기다린다면 아주 영적으로 의미가 있고 생산적인 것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 서론적으로 이 부분을 어, breakdown 하자면 <clears throat> 첫째는 일 절 오 절에서는 다윗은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자, 그 말이 뭔 말이냐? 보세요. 다윗이 그 하나님의 이제 훗날 왕이 될 것을 이제 기름 받고 난 다음에 현재는 사울이 대통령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왕, 그죠? <laughs> 오늘날로 말하면 대통령이죠. 이제 왕이지요. 근데 그 백성들이, 여러분 사실 전쟁에 가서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난 다음에 다윗이 가는 곳마다 전쟁에 승리를 했지 않습니까? 대승리. 그러니까 이제 물길로 온 여자들이 노래를 부르면서 사울이 죽은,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오니까, 여러분 보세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면 나라를 구해줬기 때문에 얼마나 대환영을 받습니까? 여러분 로마 시대에 로마가 와, 구라파 심지어는 중동까지 점령을 하고 그 대왕국을 이루었던 것은 그 밑에 장수들이 목숨을 걸고 전쟁에 갈 때마다 이기고 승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장수가 돌아오면 왕으로부터 모든 그 정치가들, 그러니까 옛날에는 어 그 상원, 오늘 꼭 미국처럼 상원, 하원처럼 그게 다 이제 거기서 다 이게 이제 그 본딴 거죠.
그래서 다 환영을 했지 않습니까? 길가에다가 꽃을 뿌리고 대환영을 하고 상급을 주고 또 그 다음에 더 승진을 해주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 계속 그, 그 팔레스타인하고 싸움을 하면서 하루가 멀다시 그런 그 참, 어, 위협을 받고 있는데, 다윗은 전쟁에 갈 때마다 승리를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해 주니까 한번 생각해봐요. 백성들이 어쩌겠는가. 그러니까 백성들이 다윗이 이번에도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오니까 막 이제 노래를 부르면서 환영을 하면서 하는 내용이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뭐 그런 노래를 미리 지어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물길로 온 여자들이 그런 노래를 부른 거예요. 근데 사울도 그 다윗을 맞이하러 나갔다가 그 노래를 들은 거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부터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팔 년이라는 세월을 도망 다녀야 되는데, 여러분, 그 도망 다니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몇 번을 주셨어요? 응? 두 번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의 사울 왕 때문에 나중에는 자기 부모, 형제들 다 같이 도망 신세가 됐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빚진 자들, 억울한 자들, 그들이 다윗과 함께 했죠. 근데 나중에 이제 다윗의 그 부모가 연세가 많으셨던 모양이죠. 근데 어디 정착하고 살 수도 없고 그러니까 때로는 굴에서 산에서 사막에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 뭐야 그 부모를 맡겼지 않습니까? 다른 나라. 적대 관계도 되고 했지만 일단 부모를 맡기고 형제들하고는 같이 계속 도망 다녔지요. 여러분, 몇 시간을 기다린다 해도 그거 힘든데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니고 삼 년도 아니고 사 년도 아니고 오 년도 아니고 팔 년을. 근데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기회를 주셨어요. 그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다윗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다윗의 신하가 내가 그냥 싸울 필요도 없이 창으로 당장 찔러서 죽이겠습니다. 너 하나님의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 왕도 그 기름 부어서 세운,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데인해서 세운 왕이기 때문에 기름 부은 자를 내 손으로 죽이지 않겠다.
그러니까 그 많은 기간을 다윗은 참을 수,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본인의 입으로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하나님의 때에 내 원수를 갚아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냥 기다렸죠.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지만 잠잠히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그리고 동시에 그냥 마냥 기다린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육십이 장을 번역다 하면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젠가 직접 하나님의 손으로 내 원수를 갚아 주실 것이다. 그 기대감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소망이 있는 사람은 기다리기가 쉬워요. 소망이 없이 기다리는 것은 그건 정말 고역이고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면요, 고통 참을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한 예를 하나 드릴까요? 참 남자에게는 그런 고통을 안 당해봐서 모르겠지만 여자는 임신을 하면 그 아이를 자기 뱃속에서 십 개월을 다녀야 되지 않습니까? 우선 얼마나 육체적으로 몸이 무겁겠습니까? 그 다음에 뭐 요즘은 여러 가지 방법이 뭐 수술해서 낳고 하지만 사실 자연 이렇게 하나님 주신 내추럴 방법으로 자식을 놓는 게 참 좋고, 이제 뭐 사실 수술을 해서 낳는다 해도 아니 생배를 수술하는 것이니까 그게 뭐 쉬운 일은 아니죠. 어쨌든 간에 자식을 놓는데 여자는 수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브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사탄의 꾀임에 빠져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인해서 그에게 내린 벌이 해산의 수고, 그 영어로는 labor. 그래서 영어에서도 그 미국 병원에서 자식을 놓을 때 labor라고 그래요. Labor. Labor room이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얼마나 수고하고 그 자식을 놓을 때 얼마나 고통입니까? 근데 보세요. 여자가 그 고통 때문에 자식 안 가지려고 그래요. 예. 자식을 여러 낳은 사람은 그 고통을 당하고 또 가져요. 그리고 또 낳아요. 또 가져요. 또 낳아요. 근데 보세요. 그런 고통을 잊어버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자식을 인자 낳을 것이라는 거, 그 소망 때문에 십 개월을 참고 견디고 자식을 놓을 때 수고를 참은 거죠. 그러니까 소망을 가지고 참고 기다리는 것은 그건 진짜 어떤 면에서는 정말 기다림이 고통이 아니고 보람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내용을 이제 여기서 기도하고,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어떤 내용이 여기 담겨 있냐면, 여러분 기다린다는 게 잠깐 기다리다 또 말고 잠깐 기다리다 말고, 그건 참으로 기다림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기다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까지 지속적으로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면요, 반드시 그 결과는 복이 됩니다. 여러분, 만일에 다윗이 기다리기 싫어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에 사울 왕을 자기 손이나 자기 부하를 통해서 죽였다고 생각해 보세요. 결국은 그가 왕이 되겠지만 평생 어떤 꼬리가 따라다니겠습니까? 선왕을 죽이고 왕이 된 사람. 먼저 왕을 죽이고 왕이 됐다. 그게 뭐가 그렇게 좋겠습니까? 에? 이스라엘 초대 왕을 다윗이 자기 손으로 자기의 부하의 손을 통해서 죽이고 왕위에 올랐다. 그게 무슨 복이 되겠습니까? 참 하나님 은혜로 그거 막아주셨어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직접 원수를 갚아주셨죠. 그래 이제 전쟁에서, 전쟁에서 죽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참고 기다린다는 게 결과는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여러분, 이제 개인적으로 저도 기다리는 건 진짜 싫어해요. 와, 그래 저는 시간을 잘 지키기 때문에 그 대신 누가 진짜 일 분이 아니라 십 초라도 늦으면 참 그 마음이 상해요. 시간이라는 게 지키라고 두 시 약속이면 두 시에 지키라고 하는 것인데 왜 두 시를 지나는가? 아, <laughs> 여러분, 우리 아침 성경 공부 시간 몇 시에 시작한다고 주보에 나와 있어요? 아홉 시 오십오 분이에요. 주보 여러분 아세요? 주보에 그렇게 나와 있죠? 아홉 시 오십오 분. 근데 왜 그랬냐 그러면 그 아침 성경 끝나면 이제 난입을 드려야 되는데 아침 열 시 그러면은 조금씩 이, 삼 분이라도 늦으니까, 늦는 이제 멤버들이 있으니까 차라리 오 분 전에 시작을 하면 적어도 열 시에는 제대로 다 모여서 성경 공부를 시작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제 오십오 분에 했는데, 그래도 뭐 우리 성도들 이제 오십오 분 전에도 어, 어, 오셔버리니까, 어, 사실 수요일 날도, 어, 일곱 시 어, 반에 예배 드리지만, 어, 대부분 일곱 시 이십 분 정도면 다 오시니까 이제, 어, 제가 이제 거의 수요일 날 오실 분들 오셨으면 바로 예배를 시작하는데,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기다린다는 것은 참 힘들지만, 그리고 그런 기다림은 무슨 보람도, 보람 있는 기다림도 아니고 유익된 기다림도 아니에요. 서로의 시간을 웨이스트 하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을 기다리는 것은 절대 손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잠잠히 기다리고, 오, 그래도 그 한 절은 내가 <laughs> 그래서 보세요. 그 다시 육십이 편 일 절을 보세요. 진실로 나의 혼이 하나님을 바라나니 나의 구원이 그분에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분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방벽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윗의 기다림의 그 내용들이 이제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이 세상은 갈수록 험하게 지지만 우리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영원한 영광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고 살 수 있는 이런 은혜와 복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항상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 삶으로 우리의 주님을 기쁘게 드리고 우리의 삶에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